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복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시편 팔십사 편의 제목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큰 복이 무엇일까요? 가장 큰 복이 무엇일까요? 성령의 충만함, 또 말씀의 충만함, 또 기도로 충만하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이죠. 매일마다 하나님의 그 임재를 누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표제어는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딤에 맞춘 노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고라, 고라라는 사람은 민수기 십육 장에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고라가 누구입니까? 고라는 레위의 증손자로서 모세와 사촌지간이었습니다. 이 고핫의 후손 가운데 아론과 그 자녀들은 이 제사장의 역할을 했고요. 이 고라와 그 자녀들은 이 성막에서 봉사를 했습니다. 고라는 그렇지만 그것이 불만이었습니다. 누구는 제사장을 하고 누구는 성막에서 봉사만 하느냐 하면서 고라는 다단과 아비람, 온을 비롯하여 이백오십 명을 모아서 모세와 아론에게 대항했습니다. 그리고 반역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도 제사장이 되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일에 불만을 품고 이 반역을 일으킨 결말은 비참했습니다. 땅이 갈라져서 이 고라와 반역자들은 모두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이 고라 자손들은 이 사건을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고사, 고라 자손들은 이 시편에 나와 있는 이 시편, 고라 자손들이 쓴 시편에 보면은 이 사건을 항상 마음에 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의 전을 사모하고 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대해서 간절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간절함이 묻어 있는 이 시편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시편 팔십사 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이 고라 자손들의 이 사랑의 표현을 담고 있는 게 바로 시편 팔십사 편입니다. 고라 자손들은 성전에서 봉사하고 찬송하고 빵을 굽고 또 성전 문지기로 맡겨진 일을 감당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집을 사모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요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 구약시대 때의 성막은 이 하나님의 거룩한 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고 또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만군의 하나님, 만왕의 왕으로 섬겼습니다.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시인은 하나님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만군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집에 둥지를 틀고 있는 이 참새와 비둘기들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집 가까이에 그렇게 둥지를 틀고 살기를 살고 싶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으신가요? 오늘 새벽에 오신 우리 모든 분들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또 예배, 예배와 찬양을 돕고 또 교회를 섬기시는 분들을 볼 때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일까요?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와 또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는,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항상 찬송하는 자들에게 복이 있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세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주님을 바라보며 <coughs> 주님의 위로를 얻고 주님 때문에 기쁨을 누리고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힘을 얻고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집으로 가는 자, 하나님의 집으로 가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의 집을 가까이 하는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누가 진정으로 복이 있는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찾는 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나님의 집에서 하루를 사는 것이 최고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웨인즈빌 교회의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명을 기쁘게 여기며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기쁨으로 할 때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가정이 복을 받고 자녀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우리의 삶에 흘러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팔십사 편은 실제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순례자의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예배의 장소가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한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소에 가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예배 장소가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이 교회의 건물을 초월해서 우리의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직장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중요할까요? 예배하는 자의 마음의 자세인 것이죠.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해가 되시고 방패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인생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의 최고의 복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성도들, 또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눈물의 골짜기 또는 어려운 순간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상하고 괴로운 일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